똑지피티에 물어보세요.
해외여행 갔다 왔는데 달러가 좀 남았어요. 중고 앱에 올리면 금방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직거래해도 괜찮죠?
잠깐, 그냥 거래했다간 보이스피싱에 휘말릴 수 있어요. 요즘 개인 간 외화 거래를 이용한 보이스피싱 자금 세탁 수법이 빈발하고 있답니다. 환율 잘 쳐드릴게요와 같이 지나치게 적극적이거나 통상의 거래 관행을 벗어난 수상한 제안은 조심하세요.
근데 거래대금은 먼저 입금받았고 달러는 직접 만나서 줬는데 문제 없겠죠?
그 돈 보이스피싱 피해금일 수도 있어요. 거래대금 선입금 또는 지연입금, 거래 상대방과 거래대금 입금자의 이름이 다른 경우, 가족, 지인이라는 사람이 대신 거래하러 나온 경우 등에는 범죄자금 세탁을 의심하세요. 위와 같은 수법에 당할 경우 오히려 판매자가 사기범으로 오인되어 거래가 제한되고 입금된 돈도 돌려줘야 할 수 있어요.
그럼 외화는 어떻게 바꿔야 해요? 편하게 팔 방법 없나요?
외화 거래는 가급적 은행이나 정식 등록 환전소에서 하는 게 좋아요. 만약 개인 간 온라인 거래 플랫폼을 통해 판매할 경우 계좌번호는 절대 미리 주지 말고 안전거래 서비스를 사용하세요. 외화 말고도 상품권, 명품, 귀금속도 자금 세탁에 악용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한답니다. 외화 거래 꼼꼼히 확인하고 신중하게 결정하기. 똑부리와 함께 안전거래하세요.